자, 이번 영상에서는 BIOS 들어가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 방법은 피씨가 꺼져 있는 상태에서 하는 거고, 두 번째 방법은 윈도우가 실행되어 있는 상태에서 하는 겁니다. 굳이 두 가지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첫 번째 방법은 빠른 부팅 옵션이 활성화되어 있으면 BIOS 진입이 안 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 방법은 Legacy BIOS에서는 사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피씨가 꺼져 있는 상태에서 BIOS에 들어가는 방법은 피씨 전원 버튼을 누른 후에 키보드에서 단축키를 연타하시는 건데요. 단축키는 메인보드 제조사별로 조금씩 다릅니다. 조립 피씨의 경우는 전부 Delete 키고요. 삼성은 에프 투, 주연테크와 삼보 피씨는 Delete 또는 에프 투, 엘지는 에프 투고요. 에이치피가 좀 독특한데 에프 텐 또는 이에스씨, Escape 키입니다. 그리고 델과 소니도 에프 투를 누르시면 돼요. 전원 버튼을 누르고 나서 키보드에서 Delete 키를 계속 눌러볼게요. 아직 모니터는 들어오지 않은 상태고요. 계속해서 Delete 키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BIOS 화면으로 들어왔습니다. 나가실 때는 에프 텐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윈도우가 실행되어 있는 상태에서 들어가는 방법은 윈도우 시작 버튼을 누르시고 전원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왼쪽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다시 시작을 누르시면 돼요. 윈도우 시작 버튼을 클릭하고 전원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키보드 왼쪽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다시 시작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돼요. 자, 이제 키보드에서 손은 떼시고요. 이런 화면이 나타나면 문제 해결을 클릭해 주세요. 고급 옵션을 클릭하고 유이파이 펌웨어 설정을 클릭해 줍니다. 다시 시작을 누르고 잠시 기다리시면 BIOS 화면이 나타날 거예요.